자꾸 싸우게 되는 부부, 이유는 설거지가 아니었습니다. 42살 인천 부평 사는 맞벌이 아내입니다. 남편과 저는 이상하게 자꾸 싸워요. 큰일도 아닌데 늘 작은 걸로 티격태격하게 돼요. 하루는 제가 설거지 다 하고 앉았더니 남편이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. 물기는 안 닦아놨네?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모든 감정의 서랍이 쾅 열렸어요. 설거지 때문이 아니었어요. 늘 내가 다 하는데 고맙단 말도 없이 당연한 사람 취급받는 게 쌓였던 거죠. 다음날 아침 조용한 식탁에서 남편이 불쑥 말했어요. 우리 왜 이렇게 자꾸 싸우지? 그 말에 나도 울컥했어요. 그냥 계속 쌓였나 봐. 그렇게 처음 감정을 말로 꺼냈습니다. 갈등은 이유가 커서 반복되는 게 아니었어요. 말을 안 해서 감정이 쌓여서 반복된 거였습니다. 이제는 설거지 말고 감정을 먼저 나누려 합니다. 당신의 속담화, 다음 사연도 기다리고 있어요. 누군가 생각나셨다면 조용히 보내주세요. 구독과 함께 해주세요.